신고만 하면 일단 무조건 분리되는 건가요?
음, 이거 되게 혼동들을 많이 하시더라. 선뜻 이해가 안 되시겠지만 신고만 하더라도 이게 학교 폭력인지 아닌지 판단하기 전에 분리가 됩니다. 좀 억울할 수도 있겠죠. 아직 자기는 학교 폭력 가해자라고 판명도 안 났는데 왜 분리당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분리랑 그다음에 긴급조치랑은 다른 제도예요. 분리는 뭐냐면 신고만 되면 일단 신고자와 피신고자를 떨어뜨려 놓겠다라는 취지로 생각해 주시면 되지, 그거 자체로 학교폭력 가해자로 일단 낙인 찍혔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까지는 없어요. 요거는 신고만 돼도 학교에서 바로 시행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긴급조치는 뭐냐면 피해 학생 측에서 해달라고 요청을 할 때에만 학교에서 심의를 해서 해줄지 말지를 결정하는 건데, 많이 있는 처분들이 같은 반인 경우에는 뭐 학급 교체라든지 피해가 심각한 경우나 뭐 그런 경우에는 학교에 못 나오게 아예 해야겠다 그럴 때는 아예 출석을 정지시켜 버린다든지 뭐 이런 긴급 조치들을 하고, 우선 학교에서 그렇게 한 다음에 나중에 학폭위에서 추인을 받아요. 그게 긴급 조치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 분리랑 긴급 조치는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부모님한테 분리는 받았고 긴급 조치 됐나요? 이러면 아, 됐대. 그래서 막상 보면은 긴급조치 된 게 없는데 이제 분리된 거를 긴급조치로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이게 조금 다른 겁니다.